오늘 운동은 오버헤드 프레스, 스쿼트, 풀업을 했습니다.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늘 기분 좋게 쌓았고 굉장히 어, 점점 더 깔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현재 팔십에서 팔십오 킬로그램 사이로 쌓고 있는데 이제 뭐 팔십 킬로그램라든가 팔십이 뭐 이런 무게는 별 부담이 안 되고 놀듯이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다듬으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만큼 제가 보기에도 육안으로 봐도 어깨 주변이라던가 이런 근육량이 올라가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약간 기분 좋게 항상 부담 갖지 않고, 어, 하기 때문에 더더욱 근육량도 잘 오르고 그리고 몸의 스트레스도 생각보다 많지 않아서, 어, 더 그런 시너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더 올라가는. 어찌됐든 프레스를 잘 쌓아서 더 높은 중량으로 안정감 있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쿼트 같은 경우에, 어, 오늘 스쿼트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특히나 네 번째, 다섯 번째 세트로 했을 때 자세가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 바닥에서 튕겨져 올라오는 느낌도 너무 좋았고 뭐 전체적으로 힘이 써지는 모양 이런 게 마음에 들었습니다. 백오십으로 쌓는 거는 솔직히 굉장히 현재 가볍고, 어, 놀듯이 할 수 있지만 조금만 더 이렇게 몸을 아끼면서 인대나 건이 또 지금 자세, 살짝 바뀐 자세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면서 천천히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백오십으로 하는 것 자체가 훈련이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어, 굉장히, 어, 도움이 다 됩니다. 생각보다 가벼운 무게도 몸에 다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가볍다고 확확확 올라가서 미리 한계치를 보지 말고 차분히 적응하면서 올라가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은 스쿼트는 백육십까지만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풀업을 했는데 풀업도 뭐 기분 좋게 광배근을 잘 쓰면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요즘에 신경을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약간 신장 반사를 쓰는, 어, 인대나 건에 이런 늘어났다가 신장 반사를 그대로 쓰는 느낌을 풀업에서도 다른 운동에서도 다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객관화시키기도 좋고 여러 가지 몸의 반응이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실험을 하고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가 보디빌딩을 통해서 운동을 접했는데 특히나 제가 많이 코칭을 해보면서 보디빌딩을 하다가, 어, 이 운동을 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스쿼트로 예를 들자면 스쿼트를 보디빌딩으로 할 때 당연히 하이 바로 하다가 또 이 운동을 하게 되셔서 처음을 하이 바로 하시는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겪는 게 뭐 허리를 다친다거나 뭔가 무릎을 다친다던가 또는 자세가 굉장히 안 나와서 이런 딱딱하게 앉아서 그런 고충을, 어, 많이 호소, 효, 호소하시는데 <clears throat> 그 이유가 뭐냐면 보디빌딩은 앉을 때 포커스가 다리 근육에 포커스를 맞춰서 앉습니다. 근데 어 제가 앉는 현재 이런 스타일이라던가 역도 선수들이 앉는 스타일은 중심 그리고 몸에 어, 이 코어만 잘 잡고 앉는 겁니다. 코어를 잡고 배와 파워존에 집중해서 중심만 맞춰서 그대로 앉고 나머지 상체 각도라던가 뭐 어깨라던가 등이라던가 이런 거는 다 그냥 따라오게 냅두는 겁니다. 그렇게 해야 중심도 바닥에서 밀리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가 신장 반사를 쓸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반면에 내가 뭐 대퇴사두는 어떻게, 힙은 어떻게, 무릎은 얼마큼, 엉덩이는 얼마큼, 가슴은 어떻게, 등은 어떻게 이런 생각을 갖게 되면은 앉을 때 자연스러움이 빠지게 돼서 굉장히 무겁게 들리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필요 없는 생각을 최소화시켜야 하고 인위적으로 몸에 어딘가에 힘주는 걸 최소화해야 합니다. 야구 배팅으로 예로 들자면 어, 공을 맞추려고 할 때 뭐 어, 어디에 힘을 주고 어딘가에 힘을 덜 주고 막 이런 걸 생각을 하면은 어, 야구 배팅 스윙을 제대로 할 수 없는 것처럼 스쿼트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앉을 때 어디 근육에 힘을 주고 이런 게 아니라 아니라 중심 그리고 이 코어만 잡고 나머지는 그냥 따라오게 해야 합니다. 어, 근데 내가 어딘가 뭐 등을 어떻게 쪼아주고 팔꿈치를 어떻게 하고 이런 생각들 때문에 몸이 딱딱해지고 중심이 위로 뜨고 그래서 앉으면서 뭐 무릎이 앞으로 밀리게 되고 뭐 여러 가지 안 좋은 현상이 어, 생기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쓸데없는 힘을 주지 말고 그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딱 두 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. 스쿼트에 있어서. 하나는 배를 잘 잡는 것, 두 번째는 중심. 똑바로 뭐 중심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똑바로 섰을 때 내가 느껴지는 그 중심 그대로 앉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자연스럽게 스쿼트가 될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